안녕하세요, 호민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의 귀를 즐겁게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즐겁게 해드릴 자신은 없는 그런 <laughs> 유튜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혼자서 아이 2명, 딸 2명을 키우고 있고요. 한 명은 10살이고 한 명은 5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입니다. 애기 아빠, 딸 둘 아빠. 그런 요 정도로 소개를 맞춰드리고, 제목을 이제 보셨다시피 약간 자극적일 수 있어요. 애들 없이 혼자만 있고 싶은, 그런 상상을 여러분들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아니 뭐 애들이 있으면 너무 좋은 거 아닌가, 너무 행복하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들을 그렇게 보살펴야 되는 게 아닌가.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저 또한 아이들 굉장히 사랑하고 아이들로 있어서 생기는 행복들도 정말 많고요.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 너무나 행복한 거 맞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, however 맞나? <laughs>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은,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을 때가 있더라. 요거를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여기 문이 좀 살짝 열린 것 같아서 닫고 말씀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편집 없이 와다다다다다 떠들다 보니까 조금 말이 꼬일 수도 있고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냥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꺼내는 것보다 입에서 나오는 대로 뱉는 그런 <laughs> 상황이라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는 혼자만 있고 싶을 때는 일단 친구들 만날 때, 가끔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는 시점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. 정말 흔치 않아요. 그나마 1년에 한 번, 두 번 있을까 말까예요. 그러니까 정말 어렸을 때부터, 저의 10대 때부터 20대, 지금의 30대까지 매번 만나는 그 무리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무리들이랑 놀다 보면은 오랜 시간이 필요해. 근데 이제 아이들이 있다 보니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엄마한테 맡겨드리는, 이제 어머님께 이제 맡기는 방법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또 어머님이 스케줄이 안 될 경우는 또 그게 어려워져가지고 간혹 이제 맡기지도 못하고 간혹 이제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겼었어요. 근데 그런 경우가 되면 이제 물론 이제 그런 친구들이 집으로 찾아오는 경우도 이제 한두 번 정도는 있었지만 아무래도 또 아이들 없이 자유롭게 놀고 싶잖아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논다고 해가지고 뭐 엄청난 거를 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, 제가 이제 여러 영상, 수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술 안 하고 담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떠들어 제끼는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10대 때부터 이제 같이 지내왔던 그런 사이들이다 보니까 만나면은 우린 그때부터도 항상 수다로 떨고 이제 이야기하고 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뭐 그런 이야기, 이제 근황도 묻을 뿐더러 그냥 서로 어떤 이야기하면 물어뜯고, 물어뜯는 게 막 그런 예능처럼 뭐 얘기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막 이제 막 웃기게 하려고 너나 할 거 없이 좀 드립 던지고 뭐 그런 식으로 놀아요. <laughs> 그리고 모이면 남자들이 저희가 한 대여섯 명 되거든요. 그럼 대여섯 명이서 카페 갑니다. <laughs> 좀 색다르긴 하죠. 웬만하면 이제 뭐 어디 이제 뭐 좀 뭐 호프집이나 이런 데 가거나 하는데 저희들도 호프집에 갈 때가 있긴 있어요. 왜냐면은 이제 카페가 늦게까지 안 할 때, 그럴 때는 이제 치킨 같은 거 시켜서 콜라랑, 그땐 또 제로 콜라가 없었었어. 물론 이제 최근엔 제로 콜라 있어서 막 이제 제로 콜라 먹고 뭐 그런 것도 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의 꽃이라면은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 그 PC방. <laughs> 지금 38살인데 PC방을 갑니다. 요즘 친구들은 이제 PC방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만 저희는 가서 옛날 게임을 합니다. 롤을 못해요. 제가 이거를 배우질 않았어. 왜냐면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 롤 같은 게임들을 하려면 이제 컨트롤이라든지 요즘 친구들 막 이게 아주 잘하잖아요. 근데 이 게임이 팀 플레이로 하다 보니까 한 명만 잘 못해도 막 부모님의 안부를 묻는다고 하더라고요. 맨 처음에 나왔을 때도 그랬어. 그러다 보니까 엄두를 안 냈고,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약간 게임을 끊었습니다. 이제 나는 게임보다는 게임할 시간에 뭔가 책을 읽거나 뭐 엄청 그렇게 뭐 또 이렇게 막 엄청난 사람은 아니에요. 근데 그냥 그 당시에 그거에 꽂혔던 것 뿐이야. 내가 이럴 시간에 책 한 글자라도 읽어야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지 않겠냐. 그럼 지금까지 그렇게 살고 있냐? 지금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다. 지금은 책 한 글자도 안 읽어요. 다 그냥 유튜브 보면서 배웁니다. 아, 이런 내용이 있었어. 아, 요즘엔 이런 이슈가 있었어. 하면서 그냥 듣고 흘리고 듣고 흘리고 듣고 흘리고 무슨 내용 남지도 않지만 뭐 그렇게 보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롤이나 이런 것들을 안 배웠고, 우리가 하는 거는 그 옛날에 게임 중에 그 스타크래프트라든지, 스타크래프트도 뭐 자주 하지 않고 우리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말고 워크래프트 있어요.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니에요. 그냥 워크래프트. 거기 안에 이제 그 use map처럼 또 이 게임이 하나가 있습니다. 카오스라고. <laughs> 카오스만 주구장창했어. 그거를 우리가 20대 때도 하고 우리가 30대가 돼서도 했어요. 그러니까 만나면 그거 하면서 <laughs> 노는 거야. 그걸 평소에 그러면 하냐? 평소엔 안 해. 그냥 우리끼리 모여야지 하고 한 번 그게 게임 한 번당 거의 1시간씩 걸리거든요. 한 판 하는데. 그럼 한 판 했을 때 결과가 1대 0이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요럴 때 또 한 판 더 하고 싶으면은 1대 1이 될 수도 있잖아. 그럼 결판 내고 싶잖아. 그럼 3시간 가는 거예요. 그렇게 이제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, 이게 애들이 있다 보니까, 또 저는 이제 애들을 혼자 키우고 있다 보니까, 아, 이 애들 때문에, 입을 좀 해서 우리 아이들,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있기에 귀가 시간을 좀 더 일찍 해서 이제 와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요럴 때는 애들 없이 조금 자유롭게 뭔가를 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아주 솔직하게 아주 조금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좀 노는데 좀 제한 없이 놀고 막 그 20대 때처럼 놀지도 못해. 어차피 체력이 안 돼가지고. 그래도 각자 아, 야, 우리 이 정도만 했으면, 이 정도 했으니까 우리 이제 가서 뿔뿔이 가서 또 즐겁게 이제 하자, 이렇게 할 때까지는 좀 끝까지는 자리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또 그게 안 되니까 아쉽더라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친구들 만날 때 아, 애들 없이 혼자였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행 같은 거, 그런 것들 생각할 때, 물론 아이들이랑 여행 가는 것도 너무 즐겁죠. 근데 아이들이랑 이제 여행을 가려면 정말 많은 것들을, 지금은 차라리 조금 나아요. 그나마 이 작년이라든지 재작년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랑 어디를 가고 싶어도 그 당시에 둘째가 기저귀를 떼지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어디 박물관만 가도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거죠. 뭐 분유 시간 되면 분유 항상 먹여야 됐고, 저는 항상 가방 메고 다녔으니까 분유 먹이고, 또 거기 먹을 거 많이 없으면 또 애들 먹을 만한 것도 싸서 가야 되고 뭐 그랬었지만, 어쨌든 아이들이랑 같이 여행을 가는 거는 사실 나 혼자만의 내가 뭔가 이 여행을 통해서 힐링을 찾는다거나 기회를 찾는다거나 나의 사고방식을 전환을 한다거나 요런 느낌, 뭐 힐링 느낌 요런 게 아니라 아이들을 위한 요런 시간이 아무래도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위한 여행도 가되, 아, 나 자신을 위한 여행도 좀 가보고 싶다. 이건 뭐 돈을 떠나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주제가 애들 없이 혼자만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그런 경우죠. 그런 경우. 그래서 막 가고 싶은데 진짜 많아요. 저는 해외여행도 가보고 싶고 국내에도 안 가본 데가 되게 많거든요. 국내 여행도 뭐 가보고 싶고 친구 있는 부산도 좀 가보고 싶고 친구들이 없는 그런 새로운 도시들, 전주, 경주, 또 어디야? 생각나는데 강원도 뭐 또 어디야? 그렇게 좀 이제 좋은 이런 여행지들, 생각나는 여행지들을 좀 한 곳 한 곳 가봤으면. 왜냐면 제가 20대 때도 딱히 여행을 해보지 않았거든요. 근데 뭔가 왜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사람이 좀 그런 게 생기나 봐요. 내가 이게 현실적으로 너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없잖아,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요런 게 있어서 그런지, 아, 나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. 혼자서 여행도 떠나고 훌훌 <laughs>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럼 뭐 여자친구랑도 마찬가지. 여자친구랑도 좀 좋은데 여행 가가지고 조금 이제 맘 편하게 뭐 진짜 맛있는 것도 좀 먹고, 물론 여행에 한번 갔다 왔지만 그것도 뭐 1박 2일인데 아주 짧게 갔다 온 거는 다 갔다 온 게 다거나 갔다 온 게 다긴 하거든요. 여자친구 얘기하니까 갑자기 말했고요. 근데 그랬다시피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여유 있게 아무래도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를 여유 있게 이렇게 하기에도 좀 그렇고, 또 이거를 또 엄마한테 부탁을 하는 것도 좀 사실 쉽지가 않아요. 저희 엄마도 어쨌든 이 전 영상, 예? 전전 영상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 어머님이 엄마의 생활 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생활을 하고 싶어 하시고, 그러다 보니 본인의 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, 그런 분이신지라 또 아이들을 맡기는 것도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엄마는 뭐 어렵지 않게 얘기해라. 그런데 엄마는 말이지 이러면서 이제 엄마가 얘기가 길어지시는 약간 그런 스타일. 우리 엄마 까는 건 아닌데 <laughs> 우리 엄마가 좀 그런 면이 있어요. 그래서 나도 엄마한테 좀 부탁하기 조금 어렵더라고. 제가 아들인데도 뭔가를 이제 저희 엄마한테 부탁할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내가 배달 일을 하다 보면 차가 막힐 때가 있어. 그럼 그 막힐 때 잠깐만 애들 먼저 받아줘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는데 못해. 그런 얘기 <laughs> 못해. 그냥 좀 차라리 어린이집에나 그런데 전화해서 제가 조금 늦을 것 같으니까 뭐 그게 차라리 마음 편하지 엄마한테 부탁하는 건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애들을 놓고 여행을 혼자 떠난다. 요거 자체도 사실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을 갈 때도 애들 있어서 참 행복하지만 혼자 약간 요렇게 있었으면 요런 것도 참 좋았겠다. 지금은 그냥 상상이에요, 여러분들. 그렇게 하고 싶다가 아니라 좋았을 것이다. 약간 if죠, if. 영어는 잘 못하지만 만약에 그런 거 이제 상상은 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, 누구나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뭐 아직 아이를 안 키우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고, 아이를 안 키워보시는 분들은 제 말이 이해가 안 갈 거예요. 아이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제 말에 동감하시는 분들이 없다고 하면 내가 되게 민망해지는데, 그럼 내가 나쁜 놈 할게요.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뭐 여러분들 참 좋은 거고, 저는 조금 나쁜 세르게이 같은 그런 아빠인 거죠 뭐. 그리고 또 애들 없이 혼자 있고 싶을 때는 생각해보면 좀 자주 <laughs> 요거는 그냥 상상이죠. 뭔가 아이들이랑 있는 거 정말 행복하거든요. 너무 행복해. 근데 저렇게 이제 막 같이 지금은 잘 노는 것 같잖아요. 저러다가 또 다투고 또 제발 안 듣고 이러면은 또 막 관여해야 되고, 또 오늘도 이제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이제 둘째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린이집에서 젤리를 받아온 거예요. 하리보 그거 있잖아요. 그 조그만 거, 진짜 조그만 거. 근데 이제 오늘 수업하고 남은 것들을 이렇게 주머니 하나씩 넣어주셨나봐요. 빠시락빠시락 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안 그래도 물어봤어요. 둘째 이름이 루다인데, 루다야, 주머니에서 이렇게 빠시락빠시락 소리 뭐야 했더니 이제 아빠 젤리예요. 젤리 먹고 싶어요. 그러길래 저희는 이제 룰이 밥을 먹어야 간식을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럼 저녁밥을 먹으면 아빠가 젤리 먹을 수 있게 해줄게 한 거예요.
그래서 이제 집에 온 거죠. 집에 와서 이제 손 씻고 밥 먹자 했는데 오늘 저녁이 감자전이었거든요. 감자전은 맛있잖아. 제가 또 먹었을 때도 맛있었어. 이 감자전을 게다가 루다 이 둘째가 좋아해요. 그러니까 감자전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감자 요리, 특히 감자튀김. 이 햄버거랑 감자튀김이랑 있으면은 감자튀김 고를 정도로 감자튀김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감자전도 너무 잘 먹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감자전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 얘기를 한 거죠. 이 친구한테 이제 저녁에 감자전 먹어라 하고 이제 감자전 다 찢어놨어요. 먹을 수 있게 편하게. 그러고서 이제 딱 왔는데 얘가 이 젤리를 뜯어가지고 젤리를 먹고 있는 거죠. 아, 근데 이 약속을 어긴 거잖아. 우리들의 규칙을 어긴 거잖아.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. 먹으면 안 되지. 우리 같이 약속한 거고 아빠가 밥 먹어야지 젤리 먹을 수 있다고 했잖아. 이제 좀 매섭지만 냉정하지만 그래도 이제 좀 타이르면서 그래도 아빠한테 지금이라도 젤리 주고 주면은 밥 먹어 젤리 돌려줄게. 그러면은 요거를 그냥 주면 끝나는 문제야. 이게 어른들 인식에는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. 그냥 그래, 다 주면은 안 혼나고 이대로 끝나는 거구나. 주면 돼. 근데 이거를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. 아, 진짜 이랬어. 그냥 고개를 계속. 그러니까 쟤는 뭔가 아니다 싶으면은 이상한 고집을 부려요. 이렇게 고개를 흔들면서 말도 안 해. 아우, 어지러워. 아무튼 뭐 이오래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세 번의 기회를 준 거죠. 세 번 얘기할 동안 아빠 손에 올려놓지 않으면, 젤리 안 내놓으면 아빠는 그냥 젤리를 버리겠다. 밥도 걷어내겠다. 해피엔딩이었으면 얘기 안 했겠죠? <laughs> 결국은 얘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. 이제 아빠 두 번 더 얘기할 건데 아빠가 지금이라도 주면은 이거 밥 먹고 줄 거야. 줄래? 줘? 아빠? 그렇게 세 번 하고 결국은 뺏겨서 젤리는 버려졌고 <laughs> 저녁도 치워졌습니다. 그렇게 고래. 근데 이런 게 은근히 스트레스가 쌓이거든요. 제가 굉장히 평화주의자예요. 싸우는 거 자체를 다툼, 그리고 제가 방과후 교사도 했었거든요. 마술을 가르쳤습니다. 이제 그 방과후 시간에 이 마술을 가르치면서 이 수익을 내던 그런 선생님 역할을 한 번은 했었어요. 뭐 오래 하지는 않았고 한 10년 정도 했습니다. 근데 그때도 저는 그게 어려웠어요. 아이들을 이제 규칙 안에서 이제 벗어났을 때 이거를 혼내거나 잡아줄 때. 그래서 학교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게 혼내지는 마는데 근데 아이들의 규율은 잡아라. 규칙 안에서 이걸 잡아라. 매섭게 이거 좀 선생님이 조금 이렇게 무게 있게 아이들을 이렇게 딱 이렇게 잘라줘야 된다. 매섭게. 그치만 혼나는 느낌은 들지 않아. 아, 이게 너무 어렵잖아 사실. 근데 저는 누구를 혼내본 적도 사실 별로 없었고 누구를 혼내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선생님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요? 정말 별의별 애들이 다 있거든요. 진짜 얘는 무슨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길래 자꾸 저렇게 뛰어댕길까. 그냥 진짜 아무 이유 없이 아, 아! 하고 뛰어다니는 애들 <coughs> 있습니다. 진짜 있어. 이유가 없어. 그냥 시작, 오늘 수업 시작해볼까요? 네, 이렇게 뛰어다니면 그냥 이유가 없어. 그런 애들은 이제 혼은 내지 않게, 그렇지만 따끔하게 이런 것들이 어려웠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내 자식이 된 거야. <laughs> 내 자식도 똑같아진 거죠. 더하면 더했지. 얘는 진짜 이상하다 했던 애들이 다 내 딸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요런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럴 때 약간 혼자 있고 싶어질 때 있어요. 약간 아무 생각 없이 혼자서 누워서 잠을 잔다든지, 요즘 우리 조금 그런 세련된 사람들끼리는 또 그 넷플릭스 이런 거 있잖아요. 켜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늘은 뭘 볼까, 요런 거 채널 돌리는 것도 요런 것도 좀 하고 싶고 하는데, 아이들 있으면 사실 저거 그거 안 되거든요. 아이들 있으면 또 잘못한 것도 잘못했다, 잘한 거 잘했다 칭찬해 줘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애들 없이 그러니까 혼자 있고 싶어질 때가 있다. 여러분들은 있어요, 없어요? 여러분들도 있을걸? 없나? 없으면 미안합니다. 내가 너무 일반화했어요? 그렇다면 미안합니다. 많이들 그 육아가 쉽지 않다고 어렵다고 했는데 나는 그래도 혼자 있고 싶더라요. 혼자만의 시간. 뭐 좀 아이들이 좀 할머니네서 하루 이틀, 한 일주일 정도 자고 왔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생각 솔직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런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즐겁게 저만의 에피소드들을 담아가지고 또 얘기를 해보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은 정말 솔직히 어떤지. 그렇다고 해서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진짜 아이들이 그런 건 아니에요. 아이들이 있어서 행복한 것들도 진짜 많습니다. 가장 많이 행복한 것들은 아이들 보낼 때, <laughs> 등교하고 등원할 때, 그냥 보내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때 이제 둘째가 항상 이렇게 안아줘요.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아빠 사랑해요 하고 이렇게 해주는데 그게 나는 너무 귀엽고 너무 좋아. 그러니까 하니까 또 첫째도 이제 갈 때 아빠 사랑해요도 해주기도 하고, 요즘에는 이제 안아두고 주기도 하고. 이것도 뭐 첫째는 사실 나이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그런 표현 안 할 수도 있잖아요. 딸이어도 제가 우리 첫째 딸 요즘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약간 아들내미 같은 모습을 볼 때가 있거든요. 아니면 장녀들이 약간 그런 표현들을 잘 못하는 건지, 아니면 그냥 성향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거 없어요. 좀 어설픈 애교를 부릴 때가 있는데 그런 건 좀 그렇긴 하고, 그냥 그런 모습들 보거나 뭐 아이들 잘 때 또 아이들 커 어느 순간 보니까 또 어릴 때 얼굴은 그대로인데 뭔가 몸이 막 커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볼 때 정말 말할 수 없는 소소하고 그 또 큰 행복들, 작고 큰 행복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분명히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힘든 순간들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들로 하여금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행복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그런 주제로 대해서 이제 이야기는 했지만 나의 마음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이런 마음도 있다. 잘 포장하지 않았나? 이 정도면은 정말로 행복한 아빠로 살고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시청해 주셨다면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, 구독, 야, 이 구독이 진짜 귀한 거거든요, 여러분들. 제가 또 구독자가 없잖아요? 기회야, 여러분들. 내가 나중에 잘 됐을 때보다, 내가 이 사람 내가 4,000명일 때부터 봤어. 뭐 40명일 때부터 봤어. 4명일 때부터 봤어. 지금 봐봐, 5,000명 됐잖아. 얼마 안 됐네? 뭐 그래도 <laughs> 1,000명이 늘어났을 때 이 1,000명이 있기 전보다 뭔가 얘기할 거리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, 또 가시기 전에 댓글, 제가 댓글 꼭 확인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에 댓글도 달고 있고, 나중에 요 댓글은 그냥 이 멤버십 영상에다 해가지고 댓글을 읽고 이제 답해드리고 요런 것들을 만들어 볼까 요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댓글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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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 나는 부끄러워. 근데 아, 나는 뭔가 요 영상을 좋았다 하는 분들은 좋아요. 아, 조금 아쉽다. 좋아요. 아, 별론데 내 취향은 아니야. 좋아요. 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냥. 그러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후원은 저에게는 이 멤버십이 있어요. 멤버십에다가 뭐 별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멤버십도 여러 가지 한번 또 시도를 해볼 테니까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후원도 해주시면 정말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제 후원 대놓고 후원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후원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호민이었습니다. 그럼 전 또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. 매일같이 영상 찍고 있거든요. 그럼 들어가세요.